안녕하세요. 오늘은 NEOKOREA에서 진행하는 커뮤니티 오픈 기념 airdrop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참여 기간은 10월 20일부터 10월 26일까지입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gleam 미션 링크를 클릭하여 참여하시면 됩니다. 보상으로는 추첨을 통해 총 4,000명에게 15트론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하단의 gleam 미션 링크를 클릭해서 다음 화면에서 미션을 시작해주세요. 먼저 NEOKOREA 트위터를 팔로우해주세요. 따르다 버튼을 클릭해서 트위터 화면에서 팔로우하기를 눌러주세요. gleam 화면으로 돌아와 계속하기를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 두 번째는 block_CK 트위터를 팔로우하시면 되는데 팔로우가 되어 있으면 바로 완료됩니다. 다음은 트위터에 있는 airdrop 캠페인 내용을 리트윗해주세요. 리트윗을 눌러 트위터 화면에서 리트윗하기를 눌러주시고 계속하기를 누르면 완료됩니다. 그리고 NEOKOREA 텔레그램 공지방과 대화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입장하신 후 계속하기를 누르면 완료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block_CK 채널에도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사용하시는 트론 개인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미션이 완료됩니다. Referral 링크를 통해 친구 초대를 많이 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